안녕하세요. Talk to팀 배경 컨셉과 텍스처, lighting을 작업한 강민진입니다.
Talk to에서 주로 acting을 맡은 김소현입니다.
안녕하세요. Talk to에서 배경 모델링 acting을 맡은 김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Talk to에서 캐릭터 모델링, rigging, acting을 맡은 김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Talk to에서 배경 모델링, Unreal material 작업, acting, FX를 맡은 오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Talk to에서 기획, 캐릭터 컨셉, 캐릭터 모델링, Unreal sequencer 작업을 맡은 말 많은 팀장 천지인입니다.
Talk to에서 acting을 하고 있는 한혜주라고 합니다.
Talk to는 죽음을 앞둔 가일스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가족인 토비에게 건네는 마지막 선물에 관한 이야기이자 주고 싶은 사랑과 받고 싶은 사랑의 차이를 말하는 사랑을 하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서는 할아버지와 강아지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또 확대해서 보면 나와 내 친구 또는 가족 또는 연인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가 상대방이 원하는 사랑만을 줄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직접 상대방과 대화를 하면서 서로를 알아나가는 것이 주고 싶은 사랑과 받고 싶은 사랑의 오차 범위를 줄여나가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각자의 사랑의 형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시기를, 그리고 행복한 사랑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이루어내는 것이 처음이라 정말 부담이 되었고 제 개인의 능력치가 높지 않아서 팀원들에게 폐가 될까봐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또 새로운 tool을 익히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팀원들이 많은 도움을 주어서 무사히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Talk to에서 강아지 캐릭터가 나오는데 다리가 4개인 만큼 사람 캐릭터와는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acting을 진행하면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 처음 시도해보는 작업들이라 힘들지 않았던 게 없었지만 하나를 뽑자면 acting이 제일 어렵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모션 캡처 수정할 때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이번에 작업하면서 acting 하시는 분들이 너무 대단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쉬운 작업 하나 없었지만 특히 rigging과 acting은 처음이라 오래 걸리기도 하고 많은 여러 오류도 생겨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저를 도와주신 교수님들과 다른 팀원분들이 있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3D 애니메이션 작업을 배운 지 한 학기 만에 졸업작품을 시작하게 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처음 작업해보는 분야에서 디테일까지 완성된 작품을 만들어야 한다는 책임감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프로세스 자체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할 줄 아는 것이 2D 작업뿐이었는데 3D 작업을 배우면서 작업하는 것이 체력적으로 힘들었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댐키퍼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영감을 받아서 언리얼 엔진의 shader 기능을 사용하게 되었지만 그 느낌을 내는 것이 정말 힘들었고, 그 외에도 마야에서 한 액팅을 언리얼로 들고 가는 거, 시퀀서에서 합치는 거 모두 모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하다 보니 모델링도 언리얼 sequencer 작업도 적성에 맞아가지고 후반부에는 좀 더 재미있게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액팅을 정말 기초만 할 줄 알아선지 사람이나 동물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게 힘들었습니다. 항상 보는 것인데도 막상 만들려니 어색해지더라고요.
그 토비의 꿈 부분에서 토비가 신나게 산책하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토비의 얼굴 액팅이라든지 되게 신나게 뛰어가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게 전체적으로 너무 귀엽고 컬러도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에 토비가 신나서 한 바퀴 도는 장면이 있는데 생각보다 액팅이 잘 나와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가일스가 우편을 보고 놀라 뒤로 넘어지는 장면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제가 맡았던 부분이었는데 액팅을 처음 해본 것 치고는 아련하게 잘 나온 것 같아 마음에 들었습니다.
후반부에 가일스가 토비 보고 사랑한다고 했을 때 토비가 시무룩하다가 밝아지는 표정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토비가 후반부에 토비 미워? 라고 말하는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가일스는 토비를 위해 힘들게 자동 번역 목줄을 만들었는데 정작 토비는 그 기간 동안 자신에게 무관심해졌다고 생각하는 장면으로 사랑의 차이를 인정해야 한다는 주제가 확 느껴졌고 가장 감정적으로 와닿았습니다.
가일스가 토비 밥을 사러 가고 난 뒤의 장면, 창가에서 가일스가 가는 모습을 보고 홀로 집에서 기다리는 장면이 가장 마음에 콕 박혔던 것 같아요. 사랑을 주고 싶은 가일스와 그저 가일스와 함께 하고 싶은 토비의 모습이 제가 생각했던 주제가 간접적으로 잘 표현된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동화 같은 분위기라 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도 고르자면 토비가 꼬리를 흔들던 장면들이 귀여웠어요.
하고 싶은 말, 우선 작품에 대해 하고 싶은 말은 저희 팀원들 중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도 그 중에 하나인데 덕분에 작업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시간과 노력뿐만 아니라 경험이나 감정 등 많은 것을 쏟아부을 수 있었습니다. 의도한 만큼 표현하고자 노력했는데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작품을 준비한 시간이 의미 있었던 것만큼 보시는 분들이 시청하는 시간이 의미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좋은 시청 되세요. 마지막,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코로나 때문에 팀원들과 직접 만났던 적이 손에 꼽을 정도로 많지 않아서 정말 아쉬웠어요. 소통이 온라인 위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감정적인 교류 없이 팀원들과 작업에 대한 이야기 위주로 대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는 인사나 고생한다는 격려를 많이 나누지 못한 것 같아서 지금 이 자리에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1년간 정말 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 이상 Talk to의 강민진이었습니다.
제가 이번이 두 번째 졸작이라 이번 졸작은 진행하면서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만나서 작업을 못하게 되어 역시 졸작은 어려운 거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팀원분들이 다들 열심히 하시고 같이 작업하면서 재밌었던 것 같고 다들 고생 많으셨고 잘 마무리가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다들 너무 수고했고 감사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 팀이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성장을 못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졸작은 저에게 큰 도전이었고 성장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졸작을 통해서 꿈을 찾게 되었고 내가 원하는 꿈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면 된다라는 것을 이번 졸작을 통해서 뼈저리게 느꼈고 팀워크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1년을 졸작에 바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끝이 보이니까 시원섭섭합니다. 많은 칭찬을 아끼지 않고 다독이면서 이끌어준 팀장 지인이와 열심히 최선을 다한 팀원들 그리고 교수님들에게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수고하셨다는 말을 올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처음 팀 졸작을 시작했을 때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팀원분들 모두가 너무 좋으시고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내가 이 팀에 민폐 가지 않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하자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컨텐츠를 제작해낼 수 있도록 같이 으쌰으쌰한 팀원들, 팀장님, 그리고 도움을 주신 교수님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제일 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제작하는 과정에서 코로나라는 변수도 있었고 계속해서 지연되는 마감, 무수한 오류들로 저뿐만 아니라 다들 너무나도 힘들고 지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혼자가 아니라 같이 했기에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었고 졸업 작품이 끝난다면 고생했다고 한 30분 정도 박수갈채를 보내고 싶어요. 앞으로 다들 원하시는 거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늦게 합류했는데 다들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제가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 팀원분들이 멋지게 완성하셔서 눈이 즐거웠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코로나라서 만나서 작업을 못하는 상황이라서 더 챙겨드리지 못한 거, 그리고 소통을 많이 못한 거, 팀장이지만 모든 것이 처음이라서 많이 서툴렀던 거, 모두 모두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희 팀원들 다들 처음 하는 공부들이 진짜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 않고 더 욕심내서 작업해주신 것들이 너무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작품 편집하면서 진짜 너무 감사해서 눈물 조금 흘렸어요. <laughs> 우리 팀 너무 짱인 것 같아요, 진짜. 짱. <laughs> 코로나가 얼마나 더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하고 싶은 작품 마음껏 하시는 멋진 작업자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필드에서 꼭 만나서 또 작품 같이 하면 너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 작품 스타일을 제안해주신 강승훈 교수님, 액팅 부분으로 정말 많은 도움 주신 조승우 교수님, 최동익 교수님, 언리얼 부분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은 도움 주신 이준석 교수님, 그리고 항상 옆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있어주신 저희 팀의 정신적 지주 이정선 교수님, 그리고 많은 critique 주신 모든 교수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애니메이션 Talk to를 제작한 팀 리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